광주시가 인공지능과 친환경 자동차 등 미래 전략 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있는 가운데 국내외 굴지의 기업을 상대로 성공적인 투자 유치를 이끌었습니다. 전남도의 가고 싶은 섬이 관광객 증가와 섬 주민들의 소득 창출 등 가시적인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광주시의회 한 의원이 매달 보좌관의 급여 일부를 되돌려받은 것으로 드러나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비에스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시가 인공지능과 친환경 자동차 등 미래 전략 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있는 가운데 국내외 굴지의 기업을 상대로 성공적인 투자 유치를 이끌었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서울 그랜드 하얏트 호텔에서 열린 이천십구 광주광역시 투자환경 설명회에서 광주시는 로봇 분야 세계 삼 위 기업인 중국 신송로봇 등 열 개사와 투자 협약을 체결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국내외 기업 이백여 곳이 참여한 이번 설명회는 광주시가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인공지능 산업과 친환경 자동차, 스마트 에너지 등에 대한 투자 환경 등을 설명하고 기업들의 투자를 이끌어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전남도의 가고 싶은 섬이 관광객 증가와 섬 주민들의 소득 창출 등 가시적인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가고 싶은 섬 사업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십 년간 스물네 개 섬을 선정해 섬 생태자원을 보존 재생하고 섬 문화를 발굴하자는 취지로 시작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여수, 낭도 등 여섯 개 섬을 시작으로 매년 두 개 섬을 추가 선정해 현재는 열네 개 섬에서 활발히 추진되고 있습니다. 특히 가고 싶은 섬에 지정된 섬들은 섬의 가치가 살아나며 관광객 증가로 이어져 지난해 무안 탄도를 제외한 열세 개 섬을 방문한 관광객은 총 구십일만 천칠백팔십일 명을 기록했습니다. 올해도 상반기까지 총 육십팔만 삼천사십이 명을 기록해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사십일 퍼센트 늘어나는 등 해가 거듭될수록 가고 싶은 섬을 찾는 방문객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광주시의회 한 의원이 매달 보좌관의 급여 일부를 되돌려받은 것으로 드러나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광주시의회에 따르면 A 의원은 지난해 십일월부터 지난달까지 일 년간 매달 보좌관 비모 씨의 급여 이백사십여만 원 가운데 팔십만 원을 현금으로 되돌려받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B씨는 지난달 사직한 뒤 관련 내용을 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에 고발했습니다.
광주시의회 보좌관은 총 스물두 명으로 열네 명은 시간 선택제 임기제 공무원으로 채용돼 시 예산으로 급여를 받지만 나머지 여덟 명은 민간인 신분으로 의원들이 매달 팔십만 원씩 각출한 금액으로 급여를 받고 있습니다. 문제가 불거지자 A 의원은 B씨가 그동안 납부했던 금액을 모두 돌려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광주시의회는 조만간 윤리특별위원회를 열어 A 의원에 대한 징계 수위를 결정할 계획이며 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도 윤리심판원에 회부해 징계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전남도는 도청 왕인실에서 새천년 인재육성 프로젝트 으뜸인재 증서 수여 및 새천년 인재봉사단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전남스타 이백 인과 글로벌 문화체험 캠프, 마이스터 현장 연수, 청년 무한도전 프로젝트 등 다섯 개 분야 사백십칠 명의 으뜸 인재와 학부모, 교사 등이 참여했습니다. 한편 새천년 인재육성 프로젝트는 인재가 전남의 희망입니다라는 기치 아래 세 개 분야 열여섯 개 과제로 구성돼 미래 지역을 이끌어갈 으뜸 인재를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광주 세계수영선수권대회와 도시철도 이 호선 착공 등 광주에서 일 년 동안 펼쳐졌던 다양한 행사 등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사진전이 열렸습니다. 광주시청 일 층 시민홀에서 광주 세계로 미래로라는 주제로 열린 이천십구 광주 시정보도 사진전은 올해 광주에서 펼쳐졌던 다양한 행사 모습이 담긴 사진 백여 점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사진기자회 주최로 열린 이번 사진전은 이달 육 일까지 계속됩니다. 이천십구 빛고을 성탄문화축제 트리 점화식이 광주시와 광주기독교교단협의회 주최로 동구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앞 오일팔 민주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트리 점화식에는 이용섭 광주시장과 시민, 성도 등 천여 명이 참석해 개막 축하 연주를 감상하고 희망과 평화, 사랑의 성탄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